이만큼 중요한 법무부 장관 자리를 누가 임명하느냐? 대통령이 임명합니다. 저는 문재인의 운명이 뭔지는 모르겠습니다. 앞으로 어떻게 되실지 문재인 이사장님 스스로도 모르실 것 같습니다. 본인의 스스로 아실지 좀 그걸 누가 만들어줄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자의반 타의반 거론되고 있은 상황에서 어떤 분이 법무부 장관이 되는가가 사실은 검찰개혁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. 사실은 누구를 임명하실 것인지 계신다면.
여러분, 우리 그 조국 교수님 어떻습니까? 그런데 예, 농담이 아니고요. 근데 이제 그 법무부는 그 아주 이제 또 이제 두 가지 큰 그 역할을 좀 해야 되는데, 하나가 아까 우리 김선수 변호사님 말씀하셨던 그 법무부의 비검찰화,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법무부 산하에 검찰이 있지만 검찰만 있는 것이 아니고 법무부 업무는 인권 옹호, 출입국 관리, 또 교정, 뭐 검찰 말고도 굉장히 중요한 업무들이 많거든요. 다 검찰 못지않게 다 중요해요. 그래서 이 법무부를 이렇게 검찰이 장악하는 이건 잘못된 거죠. 그래서 법무부의 비검찰화, 이게 이제 아주 좀 절실히 필요한 일이고, 또 하나는 검찰의 권한이 아주 그 강력한 만큼 이 검찰 권한에 대한 통제가 필요한데, 이제 우리가 강조하는 그 검찰권에 대한 민주적 통제죠. 그럼 이 민주적 통제는 물론 이제 우리 국민들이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국민들이 직접 다 할 수 없죠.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국민들이 선출한 권력, 그 국민들이 선출한 권력이 검찰을 통제해야 되는 것이거든요. 하나가 대통령이고 또 하나가 국회죠. 그런데 대통령이 해야 되는 검찰 권한에 대한 민주적 통제를 실제로 이제 수행해야 될 사람이 법무부 장관인 거죠. 그래서 이제 법무부의 비검찰화, 뭐 또 이 검찰에 대한 민주적 통제, 이런 어떤 이제 컨셉에 가장 맞는 인사가 우리 참여정부 처음에 했던 강금실 장관 그 인사였는데, 저희가 그 인사를 쭉 지속하지 못했어요. 이제 그때는 그렇게 또 인사를 했더니 그 아주 그 비검찰화라든지 또 이 검찰에 대한 개혁이라든지 이런 점에서는 대단히 이제 좋았지만, 한편으로는 이렇게 검찰을 이 개혁의 대열에 같이 이끌어 나가는 이런 점에서는 좀 부족한 거예요. 말하자면 검찰하고 이제 겉도는 이제 그런 면이 있어서 그런 점들이 또 아쉬워서 그 다음에는 좀 다시 검사 출신으로 말하자면 이제 존경받는 선배 검사로 이렇게 한번 임명을 해보면 이분은 검찰하고 같이 이렇게 하는 것은 또 잘 하는데 너무 검사 마인드가 강해서 개혁이 제대로 안 되는 거죠. 그럼 그 다음에 다시 또 비검찰 법무부 장관 이렇게 이제 되풀이 했었는데 지나고 보면 역시 처음에 강금실 장관 같은 그런 컨셉의 법무부 장관이 이제 필요한 것 같고 그것을 아주 긴 그러니까 그 임기가 그렇게 무슨 1년 반, 2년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에 해서 교체하는 것이 아니라 가능하면 임기 5년 내내 그 법무장관이 하면서 장기적으로 검찰을 개혁할 수 있도록 그런 권한을 이렇게 부여해 주는 것이 가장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.
실명 거론 안 하셔도 되는 농담처럼 말씀하셨습니다만 저는 자리 욕심이 딱 하나 있습니다. 뭐냐? 롯데 자이언트 구단주입니다. 그 외에는 자리 욕심이 없습니다. 해주시고요. 오늘 사실 이제 학술 세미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학술 세미나 발제자들 또 토론자들 다들 수고하셨기 때문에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기.